안녕하세요, 배추도사예요. 이번 시간에는 개사기 챔프 사미라를 해보겠어요. 총과 칼을 같이 들고 있는 무시무시한 녀석이죠. 상대팀은 마야스오와 고인 챔프 쉔이에요. 사미라의 무서움을 보여줘야겠어요. 강력하면서 날쌔기도 하죠.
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살려주세요.
어디가? 네 팀 버려!
야스오가 보통이 아니에요. 상대팀 야스오는 왜 항상 잘하는 거죠? 때마침 우리 고라니가 도와주러 왔어요. 이제 혼내줄 차례예요. 화려한 피지컬을 보여줘야겠. 아니, 저 고라니 새끼 뭐하는 새끼예요? 다시 저희 동네에서 싸움이 벌어졌어요. 치열한 싸움이었지만 침착하게 대응했죠. 저 새끼들 이번에는 복수를 해줘야 해요. 자존심 회복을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가만두지 않겠어요. 이리로 오세요. 이들은 다 뒤졌어요. 사미라한테서는 딸피로 도망갈 수 없어요. 그냥 뒤지세요. 존나게 멋있었어요. 야스오가 잔뜩 화가 나서 왔어요. 하지만 야스오를 상대로 거리 유지만 해준다면 그냥 벌레에 불과하죠. 야스오는 칼을 들고 있기 때문에 거리만 벌린다면 일방적인 딜교를 할 수가 있죠. 저 미친 야스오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야? 건달 같은 야스오가 집을 갔어요. 이때를 노려 돈을 벌어야 해요. 존나 깜짝 놀랐어요. 야스오인 줄 알았어요. 서포 따위가 겁도 없이 사미라한테 덤비는군요. 혼 좀 내줘야겠어요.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et
우리 친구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서둘러 도와주러 가야 해요. 역시 고라니 친구와 문어 친구는 착해서 맞고만 있군요. 사미라는 이 스킬로 초기화를 하면 딸피들을 금방 정리할 수 있어요. 지금이 기회예요. 악당 새끼들을 모조리 죽여버리겠어요. top에서 똥싼 놈 하나가 저희 마을에 왔어요. 전혀 든든하지 않아요. 똥쟁이 top 새끼가 괜히 와가지고 우리 라인만 망하게 생겼어요. 저 새끼는 리포시에요. 똥쟁이 때문에 집에 가려는데 든든한 지원군이 왔어요. 이제 사미라의 무서움을 보여줄 차례예요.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있어요. 나머지 작당들도 쓸어버려야 해요.
And you know this is a ratchet.
All the boys
Thank you. Okay.
아래쪽에서 고라니가 사냥감을 물었어요. 사미라의 기동력은 매우 뛰어나죠. 메롱메롱 어디들은 나를 잡을 수가 없어요. 우리 팀 멘탈이 나갔어요. 심해 친구들의 특기인 정치가 시작되었어요. 타이밍마저 더럽게 안 맞았죠. 이대로라면 저는 정치질로 개트롤이 되고 말 거예요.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사미라는 한타일뿐 신분 세탁을 해야겠어요. 신분 세탁은 매우 성공적이었어요. 역시 저는 사미라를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이후에도 적들은 저의 강력한 총과 칼에 쓰러졌죠. 공연자객이 혼자 돌아다니고 있어요. 포식자답게 숨어서 사냥을 해줘야 해요. 일로 오세요. 넌 뒤졌어요. 신분 세탁을 완료했어요. 이젠 아무도 나를 막을 수가 없죠. 산짐승이 달려들어요. 총으로 죽여버려야겠어요. 혼인한 적들이 모두 도망갔어요. 이대로 밀면 끝난 게임이에요. 저의 강력한 필살기로 적들을 공격했어요. 적들은 당황했죠. 도망가는 적들을 끝까지 쫓았어요. 역시 사미라는 무시무시한 챔피언이에요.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Girls with their nails done. Girls with their nails done.